토요일 퇴근하고 나왔어요. 저 이거 쿠폰 다 모은 거 쓰러 갑니다. 갔다가 점핑 갈 거예요. 아, 너무 예뻐. 너무 예쁜 two shot 아닙니까?
One day I
오, 짱 시원해.
귀여워.
여기.
빨리 빨리 모아 모아. 빨리 모아. 맥주 한 개. 근데 이제 막 넣.
아, 귀여워. <laughs>
쟤네 왜 다니는 거야?
와.
It won't pinch you. It won't pinch you.
우와. Oh my god, it's cute.
So cute.
How did you get it?
Dig from sand.
Wow, from sand.
I find the holes, then I dig.
와. 근데 너무 예뻐졌어, 저기.
솔직히 20만 보 넘었더만.
그니까 우리는
아, 힘들어.
새 먹으세요.
이쪽이에요.
이쪽 섬이네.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데, 육로로 못 가는데. 그쪽에 있어가지고 약간 분위기가 약간 이런 느낌 나거든. 사적으로 이렇게 초대하는 게 처음인 거라.
부잣집에 초대됐어, 지금.
아니 근데 콜드 스토리지가 너무 살았어, 크리스토퍼.
아, so cute. 그 고양이도 되게 고급져. So cute. 너무 예뻐.
뒤에 소파 밑에.
아, 쟤는 약간 겁 많은가 봐. Hello, Lucy.
엄청
일어나서 <laughs> 바로 나왔는데 4시래요. 역대급 많이 잤어요. 얼굴 엄청 부은 것 같아. 약간 해가 중천에 뜨다 못해 해가 <laughs> 뉘엿뉘엿하고 있는 이 오후 느낌. 나른해요. 나른한 이 주말의 오후 느낌. 너무 좋다. 가서 이제 맛있는 커피랑 빵 먹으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가자. 여러분, 저 오늘 <laughs> 약간 위아래 상당히 현란한 패션으로 입었는데 <laughs> 너무 웃겨요, 생각해보니까.
그림자랑 풀이랑 이렇게 너무 예쁘죠? 싱가포르는 이 초록초록한 거에서 힐링을 진짜 많이 받아요. 중복 결제된 거 잘 될진 모르겠는데 일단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될 것인가. 일단 전화번호를 받았고요. 중복된 결제건 디테일을 메시지로 보내주면 체크해보고.
코코넛 라떼 <laughs> 시키려다가 잘못 눌러서 크리미 드리미 라떼인가? 그런 거 시켰는데 안 달고 우유가 약간 부드럽게 들어간 것 같아요. 아우, 시원하고 바람도 불고 너무 좋다. 월요일 출근합니다. 이번 주도 열심히 한번 가보자고. 퇴근하는 중입니다. 7시 정도 됐고 야근을 좀 했어요. 초콜릿으로 당장 기력을 보충하라. 난 이거 먹고 집에 가서 밥 먹고 테니스 레슨 오늘 받을 거예요. 테니스 갑니다. 테니스 레슨 가고 있어요. 지금 버스 타고 생전 <laughs> 처음 와보는 동네에 왔어요. 아니, 분명히 테니스 코트 예약을 했는데 예약이 없어진 거예요. 그리고 다른 예약이 이미 들어가져 있고 그래가지고 일단 코치님 콘도로 왔어요. 근데 이미 시간도 너무 많이 가고 이게 맞나? 모르겠어요. 일단 너무 빨리 가볼게요.
오, 멋지다. 여기 같아. 테니스 레슨 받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한 50분 쳤어요. <laughs> 피곤해. 오늘 아침에 벌레가 나와가지고 소름 돋아. 아무튼 벌레 퇴치를 하느라 너무 힘들었어요. 쬐끄만 벌레긴 한데 생긴 게 약간 바퀴벌레 비스무리 생겨가지고 바퀴벌레인지 바퀴벌레 새끼인가? 아유 몰라. 아무튼 너무너무 징그러워요. 힘든 아침이었다. 디카페인 아몬드 크루아상 $10 할인 받았어요.
필라테스 끝났어요. 아, 개운해. 오늘 선생님이 되게 시범을 많이 보여주시는 스타일이어서 좀 동작을 그래도 잘한 것 같아요. 8시 타임 들어서 지금 9시고 얼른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퇴근했습니다. 오늘은 인사이드 아웃을 보러 갈 거입니다. 예.
퇴근했습니다. 비가 쏟아질 것 같아요. 먹구름이. 맛있는 라떼를 사냥하러 가보겠습니다.
비가 쏟아질 것 같이 날씨가 흐리고 비구름이 있었는데 비구름 다 없어지고 날씨 좋아졌어요. 야, 너무 좋잖아. 히히히, 신난다. 원래 동료들이랑 10만 보 클럽 해서 걷고 벌금 내고 했는데 이번 주는 벌금 없거든요. 그래서 슬렁슬렁 <laughs> 걸어도 돼요. 원래 같으면 이제 쭉 집까지 걸어갔을 텐데. 아, 좋다. 날씨 너무 좋아요. 시원하고 안 덥고 구름도 예쁘잖아.